명품백은 청탁 아닌 감사 표시라는 검찰, 공천으로 감사 표시하는 여사. 오늘 여사님 전화 왔는데 내 고마움 때문에 김영선 공천 걱정하지 말라고 내보고 고맙다고 자기 선물이래. 어제 보도로 새롭게 확인된 명태균 발언입니다. 여사가 공당의 국회의원 공천자리를 선물했다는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300만 원짜리 명품백은 청탁이 아니라 감사 표시라면서 김건희 무혐의 티켓을 끊어준 윤석열 검찰이 공천으로 감사 표시를 한 여사의 새로운 혐의에 대하여 어떤 결론을 내릴지 궁금합니다. 2022년 5월 10일은 대통령 취임식이 열린 날이자 김영선의 공천이 발표된 날이기도 합니다. 명태균 녹취록에 따르면 대통령 취임 8일 전에 민간인 신분인 여사의 입으로 새롭게 집권한 여당의 국회의원 보궐선거 공천이 확인됐고 실제로 실행됐습니다. 여사가 공천을 선물로 줬다는 명태균 말에서 여론조사 대가로 김영선 공천이 이루어졌다는 증언이 사실로 드러난 셈입니다. 명태균 씨가 윤석열 대통령에게 제공한 여론조사 비용은 확인된 것만 3억 7,520만 원입니다. 민생은 박살났고 전국은 김건희 윤석열 부부의 각종 의혹으로 얼어붙었습니다. 민생을 정치로 풀어내야 하는데 대통령은 보이지 않습니다. 정치가 실종된 책임은 무능이 기본값이었는데 각종 부정, 부패 의혹까지 추가된 용산에 있지 않습니까? 이제 국민들은 국가원수의 중대범죄 의혹에 남은 임기 3년이 무의미하다고 한탄하는 처지가 됐습니다. 철저한 수사와 국민의힘 등 책임 있는 관계자들의 협조가 시급합니다. 황제 출장 서비스 조사와 폭발 위험으로 인한 핸드폰 반납을 곁들인 김건희 무혐의 세트를 밀어붙인 윤석열 검찰이 공천은 감사 표시라고 한 여사에게 과연 죄를 물을지 국민들이 똑똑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지체할 이유도 명분도 없습니다. 김건희 윤석열 공동정권은 특검 수용과 퇴진 등 다양한 국민적 요구에 답해야 합니다. 국민들의 결단의 시간이 머지 않았음을 분명하게 경고합니다. 감사합니다.